랄라라.
자, 아딸 눈썰매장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어서, 아이고, 어서 오세요.
눈썰매장에 왔다. 와, 겨울이다.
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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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아, 저 돈은 내고 들어오셔야죠, 돈.
아, 돈 얼만데요?
이거,
저희는 지금 학생이에요. 초등학생.
아, 그렇구나, 학생.
깔깔깔깔. 승진하고. 깔깔깔깔.
하하하하. 원래 5만원인데 25,000원씩 할인해 줄게요.
우와, 고마워요.
아, 그래요. 야, 자.
여기 25,000원.
아이고, 그래, 아이고, 그래, 아이고, 그래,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깔깔깔깔.
자, 여러분, 여기 어디 온지 아세요, 지금?
어딘데요?
눈썰매장 왔죠?
네.
자, 눈썰매장은 뭐 한댈까요?
눈썰매를 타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아주 아주 잘 알고 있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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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여러분.
아이, 설명 그만하고 좀 태워줘요.
자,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이거 여기 눈썰매 있죠? 눈썰매, 눈썰, 썰매, 썰매.
눈썰매다. 와, 타자.
썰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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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매.
썰매?
썰매, 썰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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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왜요?
썰매, 썰매. 잠깐. 여러분, 여러분, 자. 저, 여러분, 저기 운동하는 데는 뭐라고 불러요?
운동하는 데는 운동장이요.
그렇죠. 운동장에서 운동하지요.
네.
그렇다면은 썰매가 있는 곳은 뭐라고 부를까요?
썰매가 있는 데는요.
예. 썰매가 있는 넓은 데. 여기 넓죠, 넓죠. 썰매가 있는 넓은 데.
썰매장이요.
그렇죠. 자, 여러분. 여러분, 이 썰매를 한번 보세요. 썰매 보세요.
우와, 썰매 봤어요.
여러분, 썰매를 볼 때 눈으로 봐요, 코로 봐요?
눈으로 봐요.
그렇죠. 그러면 눈으로 썰매를 보는 장소를 뭐라고 할까요? 뭐라고 할까요? 어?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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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너.
눈썰매장? 아, 잠깐, 잠깐!
그렇지. 야, 똑똑해. 너 참 똑똑해. 너 참 똑똑해. 너. 야, 너도 얘기해봐, 너도, 너도.
눈썰매장이요.
그렇지. 눈으로 썰매를 보는 장소? 눈썰매장. 이거 뭐? 썰매. 근데 너 뭘로 봤어? 눈으로 봤지. 눈으로. 눈으로 봤지.
으아! 이 언니한테 사기당했어!
자, 여기는 눈썰매장. 눈으로 썰매를 보는 장소.
으아!
자, 자, 자. 빨리 가.
으아!
가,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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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여기는, 자, 아딸 눈썰매장. 아하하하. 돈 벌었다, 돈 벌었다.
아이고, 저희는 주부예요, 주부. 호호호호. 저희는 아줌마들이랍니다. 아줌마들.
아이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크지. 좀 그렇게 크지.
아줌마들은 저기 비싼데. 왜냐면 우리 이거 닳거든요. 썰매 다룰 수 있어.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하죠?
예. 아, 이거 5만원, 5만원, 5만원. 1인당 5만원.
오, 5만원 여기요?
5만원, 줘, 줘, 줘. 5만원 줘.
<laughs>
자, 여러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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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썰매 보세요, 썰매.
오, 썰매 봤어요.
야, 썰매 참 좋죠?
참 좋군요.
이거 참 중고품으로 내가 지금 녹슬은 썰매 어디서 가지고 오긴 했거든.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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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자, 자, 아줌마들이 모여서 같이 수다를 떠는 곳을 뭐라고 해요?
네.
수다의 장이라고 하지, 수다의 장.
그렇죠.
그런, 수다의 그치.
수다회장, 수다회장.
예, 여러분, 그래서 넓은 데 이렇게 썰매가 있으면은 뭐라고 부를까요?
<laughs> 썰매장이죠. 당연히 그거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 자, 썰매를 볼 때 눈으로 봐요, 코로 봐요, 입으로 봐요?
눈으로 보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눈썰매장, 눈으로 썰매를 보는 장이에요. 자, 알았으면 가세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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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고소할 거예요! 고소할 거예요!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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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고소할 거예요!
자, 빨리 가, 가, 가. 아, 다음 손님 받아야 돼. 자, 랄랄라, 여긴 아딸 눈썰매장, 눈나나나, 눈썰매장, 눈썰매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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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가 꼬부, 할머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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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가 꼬부.
아이고, 어르신들, 아이고, 어르신 오셨어요. 아이고, 어르신 오셨어요. 아이고, 아니, 근데, 아이고, 잘 오셨어요. 여기는 노약자, 애기부터 어르신까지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눈썰매장이에요.
아이고, 그런가요?
자, 그럼요.
아이고, 어떻게 이용하는 거예요?
일단 돈을 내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단 돈을 내세요.
돈 얼만데요?
어르신 특별히 10만 원.
네?
인데 제가 특별히 25,000원 받을게요. 어르신이 돈이 어딨어요, 그쵸?
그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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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000원 내셔야죠.
여기요.
좋습니다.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 자, 자, 자. 자, 자, 여기 썰매 있습니다. 썰매, 썰매, 썰매.
썰매, 우와.
예, 눈으로 보세요. 눈으로 보세요, 어르신.
눈으로 봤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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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이야, 눈썰매. 여기를 뭐, 자, 이렇게 넓은 데를 뭐라고 하죠? 넓을장. 그쵸?
넓은 짱.
아시죠?
네, 아시죠?
그래서 여기는 되게 널찍하죠, 장소가.
널찍하죠, 널찍해.
예, 눈으로 썰매를 보는 널찍한 장소는 뭐라고 할까요? 아유, 이게 한자인데, 한자. 자, 눈으로 썰매를 보는 널찍한 장.
아이, 잠깐, 눈썰매장?
그렇죠, 어르신. 여기는 눈썰매장입니다. 눈으로 썰매 다 보셨으니까 이제 그만 귀가해 주세요, 어르신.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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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녕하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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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문 닫힙니다. 자, 가세요, 가세요. <laughs> 오늘도 돈 많이 벌었다. 눈썰매장. 야, 눈썰매장 뭐라고? 눈으로 썰매 보는 장소. 어? 눈썰매장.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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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들 불만 없지? 불만 없지? 너 꼭 가라. 너 꼭 가야 돼, 너.
고소할 거야!
안녕.